안녕하세요. Pain Lab입니다. 여러분들은 목이 아프신 분들이 생활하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신가요? 항상 머리가 너무 아프시거나 컨디션이 항상 안 좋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. 이분들은 체형이 구부정하시거나 부정렬 상태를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근데 이 상태에서 바로 교정을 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? 자, 갑니다. 통증이나 손상을 보호하기 위해서 몸이 선택한 방법인데 강제로 다시 맞춘다? 언뜻 듣기엔 틀어진 걸 맞추니까 아픈 곳이 시원하게 맞춰질 것 같고 염증이 많이 사라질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. 그쵸? 그쵸? 아프다는 건 그 해당 연부 조직의 염증을 의미합니다. 염증은 틀어진 것 때문에 악화될 수도 있고 외부의 충격 때문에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 경우는 교정치료보다 염증 치료를 통해서 없애는 게 좋은 경우가 더 많습니다. 자, 예를 들어 볼게요. 발목을 삐게 되면 살짝 이렇게 절뚝절뚝 하면서 걷게 됩니다. 이건 몸을 보호하기 위한 보호기전의 일종이에요. 근데 이렇게 일주만 걷게 되면 어쩔 수 없이 골반까지 틀어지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막상 진료를 받으러 가면 어? 이거는 골반 때문에 이런 통증이 있네? 골반 때문에 이렇게 걷고 있네? 하면서 골반 교정을 하시고 있으세요. 물론 이렇게 말하는 게 뭔가 있어 보이고 환자분들이 혹하기가 매우 쉽습니다. 아, 내 발목 아픈 게 골반 때문에 그랬구나. 골반 교정을 계속해도 발목 통증은 그대로고 통증은 계속 계속 반복을 하게 됩니다. 환자분들은 모를 수밖에 없죠. 발목만 좋아지면 골반은 저절로 맞춰지게 됩니다. 설사 조금 틀어져 있더라도 발목이 다 나은 후에 교정치료를 하면 됩니다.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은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나는 목이 아파요. 두 번째, 저는 일자목 때문에 목이 아파요. 지금까지 Pain Lab이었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